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해산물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은 아니에요. 아주 친했던 형님이 스타트업으로 식품 회사를 하나 차려가지고 이곳을 찾아왔어요. 앞전에 샘플로 먹어봤는데 어우, 맛이 좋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이렇게 회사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같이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형님. 공장 구경 좀 시켜주세요, 형님.
구경하려면 옷을 일단 다 갈아입고 손 소독하고 다 해야 되니까.
예.
잠깐만, 일로 와. 탈의실로 와.
이곳은 HACCP을, 아직까지는 HACCP이 안 나왔는데 HACCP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생이 아주 철저해요. 옷을 다 갈아입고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대표, 소독도 해야 돼요. 소독.
자, 손소독도 해야 되고 절차가 복잡하네요. 이제 공장 한번 보러 가시는 건가요?
일단은 포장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포장실.
네. 수입육이 아니고 진짜 한우, 요거는 사태 부위, 특히 한우 중에서도 암소라 훨씬 기름기가 덜하고 담백해서 기계식으로 할 수 있지만 수작업이 아니면 맛하고 이게 유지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다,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거의 최첨단인데
아이씨, 야, 이게 아직 멀었어.
고기 양이 꽤 많이 들어가네요, 형님.
우리가 기존에 이제 나와 있는 타사 제품이나 이거에 비해서는 함량을 5% 이상 늘려서 일단 창피한 거 팔 수는 없잖아.
예.
일단 먹고 다시 사드시는 재구매를 제일 신경 쓰니까.
알겠습니다. 아, 이게 한우 100% 한우로만 만든다는 게 원가가 무시 못할 건데.
아무래도 요즘은 마진보다는 박리다매식으로 해서 처음에는 깔때기 형태로 해서 수작업도 해봤는데 딱 아예 충진기로 해서 일정한 양을 항상 더 들어가게 500ml지만 550ml 정도 들어갈 수 있게 딱 일정하게 다 해놔가지고 이게 실링이 돼서 나오면 여기는 이제 금속 탐지기 이물질이 뼈 조각까지 다 확인할 수 있는,
아, 이게 금속 탐지기예요.
뼈 조각까지 전부 다 방지할 수 있는, 이렇게 돼서 바로 영하 30도 급냉을 시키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일일이 하나하나 중량도 다 확인 과정을 거치고.
우와,
자, 가보죠.
우와, 뽀얀 국물이 그냥 기가 막히네요, 형님.
이게 이제 한 마리 곰탕, 소 한 마리 뼈가 다 들어가서.
한 마리 곰탕. 이야, 열기가 장난 아닙니다.
왜 한 마리 곰탕이냐면 소 한 마리에 나오는 뼈는 머리뼈 빼고 머리뼈를 집어넣게 되면 특유의 비릿한 맛이 있어서 머리뼈 빼고는 모든 뼈를 다 집어넣기 때문에 사골, 우조, 꼬리, 자뼈, 목뼈, 그리고 우리는 뼈와 사태, 양지까지 넣어서 고기 곰탕 비슷한, 한 번에 많은 양보다는 500인분, 1인분짜리로 기준으로 하니까 가장 좋더라고.
진한 경상도식 곰탕보다는 그 나주곰탕에 가까운 걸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기곰탕과 사골곰탕.
예.
그러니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해주면 엄마가 등산 가거나 아빠랑 싸우고 놀러 가기 전에 집에서 끓여줬던 그 맛이거든.
<laughs>
딱 먹어보면 알아. 우리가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드셔본 분들 현재 지금 반응이 되게 좋아서 닭곰탕도 요 옆에 솥을 보면 닭곰탕 전용.
예. 예. 아, 이거는 또 닭곰탕용 솥이에요?
닭은 아무래도 껍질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눌러붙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아예 우리가 제작을 해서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여도 거의 땅 팔았어, 이거 하다가. <laughs> 닭곰탕도 딱 드셔보시면 일단 소비자분들 반응은 진짜 집에서 끓인 맛. 거기에 또 드시면서도 몸도 생각하시라고 인삼까지 한 뿌리씩 넣어서 딱 배송해드리니까 인삼이 어떤 향신료보다 닭하고 잘 어울려서 잡내, 비린맛 이런 걸 다 잡아줄 수 있으니까 제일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런 소스로 수십 번 버리고 뭐하고 다 테스트해보고 시간도 6시간, 7시간, 30분 단위로 해서 다 우리 더 직원들하고 맛 보고 주변 분들한테 시식 한번 해보고 가장 적당한 시간하고 맛을 내려고 엄청 고생했지.
그렇게 해서 몇 시간 정도 끓이는 거예요?
현재 우리는 핏물 빼는 거 하룻밤, 제일 중요한 게 끓여버리는 시간이 1시간 이상 끓여버려요.
예.
충분히 끓여내 버려야 안에 있는 지방, 뼈 깊숙하게 있는 핏물까지 다 빠지기 때문에 잡내랑 노린맛이 딱 빠지지. 그러고 나서 이제 고기, 핏물 뺀 사태, 양지 같이 넣고, 양지 사태는 2시간 후에 건지고 뼈는 7시간.
예. 아, 7시간.
여기서 더 늘어지면 색은 잘 나올 수 있지만 뼈에서 인이라는 성분이 나와서 칼슘 흡수를 방해하니까.
예. 맞아요. 예. 저도 그래서 곰탕 장사할 때 8시간 이상 끓이면 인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8시간 이상을 안 끓였어요.
맞아. 우리는 이제 가정용보다는 불이 세니까 7시간이 딱 적당하더라고.
예.
그리고 이제 나오면 균일한 맛을 내려면 이 내솥에 있는 양을 여기로 다 담아서 주기해서 포장실로 넘어가서 여기서도 사람이 최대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그죠?
자, 이제 이쪽에 오면
예. 예.
우리 백 대표도 곰탕 해봐서 알겠지만 진짜 한우 사태 중에서도 알사태 지방 싹 제거한 거. 칼로 썰라 그러면 두께가 너무 균일하지 않고 뻣뻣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두께도 여러 가지 다 먹어봐도 요 두께가 가장 아이들도 먹기 쉽고 또 어르신들도 다 부드럽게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게 0.2mm로 하는 게 가장 식감이 좋고 부드럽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마 아무 이물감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저 곰탕 먹었는데 또 쫄깃한 고기 나오고 그러면 안 되니까. 사태는 또 수지 힘줄 같은 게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그렇지. 역시.
그래서 영양가 있는 곰탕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백 대표는 끓여봐서 아네. 말길 알아들어서 좋네. 아우.
<laughs> 자, 이렇게 조금은 사심 있는 방송, 저희 불알 선배님의 공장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찍었어요. 포장을 뜯었을 때 어떤 비주얼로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는지 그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맛도 솔직하게 어떤 맛이 나는지 알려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력 상품은 한우 한 마리 곰탕, 그리고 닭곰탕이 주력 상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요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요 파우치 1, 2인분이라고 써있는데 1인이 아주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생각이 돼요. 고기 양을 보시면 그 어떤 이런 파우치 제품들보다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요. 야, 이건 젓가락으로 표현이 안 됐다. 자, 보세요. 닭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나는 참 뿌디뿌디하다고 느끼는데 <laughs> 인삼입니다. 새싹삼이 이렇게 한 뿌리 이파리까지 들어있습니다. 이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한번 맛을 먼저 볼게요. 자, 국물은 드셔보세요, 회장님도. 여기서 추가를, 개인적으로 저는 후추를 되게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후추 정도 조금 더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제 입맛입니다.
응.
개인적인 입맛인데 그렇게 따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전자레인지 데워서 따라서 밥 말아서 드시면 됩니다.
너 볼까? 밥 좀 주세요.
아, 예.
<laughs> 너무 맛있겠죠?
다시 한번 홀딱 반하는 게 고기 양이에요. 닭고기 9호닭, 900g짜리 닭이죠. 여기에 4분의 1마리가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닭 한 마리로 4팩밖에 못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져 있는 거는 닭 9호닭 반 마리가 들어간대요. 이렇게 닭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식품들은 저는 찾아볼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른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을 몇 개 구입을 해가지고 이거를 해봤잖아.
그렇죠. 해봤죠.
제일 많아, 고기가. <laughs>
고기 양이 타의 추정을 불허합니다.
어때요?
아, 지금 새싹 인삼을 같이 먹었는데 향이, 야, 요거 요물이네.
아니, 왜 자기가 먹는데 여기까지 냄새가 났지?
오.
그 조그만 게?
<laughs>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여지까지 드셨던 닭곰탕이라고 파는 이런 파우치로 된 식품은 잊으세요. 이제 새로운 기준점을 만들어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만 먹어요. <laughs> 자, 다음으로는 한지곰탕. 좀 아까도 말씀드렸죠. 곰탕집을 10년 가까이 했던 사람입니다. 나름 미식을 가지고 있어요. 과연 제 입맛에 합격이 될 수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맛있는 냄새나.
아, 이것도 고기가 꽤 들었네요.
이야.
이거 보세요. 이것 보세요!
이야. <laughs> 난리가 났네.
곰탕 전문점에서의 고기 양만큼 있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국물이 완전 뽀얀 국물은 아닌 것 같아요. 아, 향은 고기 향이 훅 들어옵니다. 향은 확실히 고기 향이 확 들어와요. 국물은 담백하면서 고소해요.
요즘 트렌드, 곰국은 담백하고 개운해야 한다?
막 입에 찐덕찐덕 붙는 그런 경상도식 곰탕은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옛날 사람식.
다 각자 취향이 있는 거죠.
<laughs>
그렇다고 나주곰탕처럼 아주 맑은 고기 육수로 만든 그 곰탕은 아닌 것 같아요. 서로의 장단점을 모아서 이런 한 그릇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100% 한우 사골, 한우 우족, 한우 꼬리 반골, 한우 잡뼈까지 이렇게 넣고 끓인 건데, 고기가 또 이게 순수 아롱사태로만 썰어놨어요.
아까 고기 이렇게 삶아놓은 걸 봤잖아요. 막 이렇게 하나 잡고 그냥 뜯어먹고 소금 탁 찍어갖고 팍팍 뜯어먹고 싶었어.
그래, 뜯어먹기 쉽더라. <laughs>
여기다가 미역국, 육개장 이런 거 다 끓여 먹어도 되잖아. 정말 맛있지.
그리고 요새는 국물만 파는 거 있잖아요. 기본 육수로 많이 사용들을 하시더라고요. 회장님도 그렇고. 근데 이거 그냥 한 팩 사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고기도 들고 이거는 순수 국물.
요거는 또 국물만 딱 들어있는 게 있어요. 요런 거는 또 훨씬 저렴하게 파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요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요거는 아주 순수한 맛이기 때문에 소금을 좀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소금을 조금 넣고 후추도 조금 넣고요. 파는 많이
많이.
넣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이야. 이야.
뼈의 그 사골곰국의 향도 강하지만 고기 향이 원체 강해요. 보면은 이렇게 한 장이 커요. 근데 이게 잘게 썰린다면은 양이 훨씬 더 많아 보일 거예요. 이거 보세요. 고기가 넓적하니 커요. 이거 반토막 딱 내면은 양이 훨씬 더 많아 보이죠. 한번 밥을 말아서 또 먹어봐야죠.
고깃국이라고 해도 믿습니다. 이것 보세요! 비주얼 최강입니다. 이거 저 이거 영상 찍는다고 따로 뭐 양을 많이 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받아보시면 똑같은 양이 들어갑니다. 연세 있으신 분들도 담백하니 좋아할 맛이고요. 특히 나는 요새 애기들 어머니들이 정말 꼼꼼하게 따져보고 고르고 밥 차려주고 먹이고 그러잖아요. 이거 정말 손색 없습니다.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 자, 이렇게 사심 있는 방송을 <laughs> 촬영을 해봤습니다. 사심으로 가득한 방송이었지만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렸을 때 어우, 백 대표 이름에 먹칠 안 하는 백 대표의 이름이 좀 더 업이 될 수 있는 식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드셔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지곰탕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